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를 배워보겠습니다. 자, 앞에 인트로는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뭐 하신다면 도레미파솔라시 도에서 이 도와 C하고 딱 일치하기 때문에 C 코드를 잡으면 됩니다. 도, 솔, 레, G 코드, G하고 레하고 레, 솔, 레, 파, 미, 미도 C 코드죠. F major 7, F, 라, 파, 레, 도 샵, 레, 라, 솔, 도, 도, 파, 미, 레, 도, 레, 둘, 셋, 파, 13번째입니다. 13번째. 미, 레, 도, 레, 도, 도. 이거는 자 F 코드죠. 나온 F, G, A, B, C. 예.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 이제 <clears throat> 노래 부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걷고 이던 두 손으로 내 차이를 메어주던 때 어렴풋이 생각나고 여보 그때를 기억하고. 예, 이제 코드 C 코드, 기본 C 코드, 그 다음에 G, C 다 뭐, 예, 기본이지만 이게 참 깔끔하게 소리가 나기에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C, 도, 미, 솔, 도. 예. G 코드, 솔, C, 레. 다시 C, 예, F, 다음 C, 예, 또, 예. 자, 막내 아들 대학 시험. 그거는 어차피 반복이니까, 예. 바로 세월이 그렇게 흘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예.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자, 코드 리듬은 예, 하나, 하나, 둘, 셋, 넷, 넷. 가장 기본적인 고고 리듬. 하나, 둘, 셋, 넷. 자, 이런 식으로 예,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큰 딸아, 여기서는 또 이제 부드럽게 아르페지오로. 큰 딸아이 결혼식 날 흘리던 눈물 방울이 이제는 모두 말라. 여보 그 눈물을 기억하오. 세월이 흘러가매. C코드, 그죠? 또 앞에 흰 머리가 늘어가매 모두가 떠난다고. 여보 내 손을 꼭 잡았소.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다시 못 올 그 먼 길을 어찌 혼자 가야 하오. 여기 날 홀로 두고 여보 왜 한마디 말이 없소. 여보 안녕히 잘 가시게. 여보 안녕히 잘 가시게. 네, 감사합니다. 예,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